선교는 하나님의 꿈이다. 하나님의 꿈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이라 불리는 존재다. 신이라 함은 전지전능하고 자기가 하고 싶고 이루고 싶은 어떤 것이라도 다 할 수 있다. 그런 존재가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니 뭔가 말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인격을 닮은 인격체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강제적으로 다루지 않고 오히려 소망을 두시고 우리를 통해 당신의 꿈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 하지만 또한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꿈을 이루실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선교와 얼마나 관련이 있는가? 사실 지금 당장 내 삶에 시급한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데 선교라는 게 얼마나 와닿을 것인가? 나와는 현재 관련이 없어 보이기까지 한다. 여러분의 지나온 과거와 미래를 생각해보자. 얼마나 선교적으로 살 수 있을지. 대부분 초중고, 대학교를 다니고 알바, 군대, 공부, 취업을 하고 간간히 연애도 하면서 결혼하고 차도 사고 대출받아 결과적으로 여러분도 교회나 직장에서 보이는 선배나 어른들처럼 똑같은 인생의 레파토리로 살다가 죽을 것이다. 어떤가? 비극적으로 보이는가? 아니면 안심이 되는가? 무엇이 당신을 당신답게 만드는가? 계시가 여러분을 특별하게 만든다. 사전적으로 계시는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가르쳐 알게 한다는 뜻이다. 한편으로는 수건을 벗기다 또는 가린 것을 없애다라는 뜻이다. 다시 말해 우리가 좀 더 분명하게 볼 수 있도록 어떤 것을 덮고 있는 것을 벗기는 것이다. 이것은 새로운 것을 창조하지는 않는다. 이미 그 자리에 있는 일이나 사건들에 대해서 새롭게 일깨워주는 것이고 다시 말해 현재적 생명력을 주는 것이다. 앞으로 있을 일과 약속에 대해 밝히실 때에 하나님은 자신의 영역, 꿈 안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것이다. 결국 계시의 초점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를 개인적으로 변화되게 하고 나를 나답게 하는 데에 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각자 개개인의 경험과 스타일이 되게 한다. 이 계시를 일깨워주는 역할은 성령님이 하신다. 성령님의 주된 기능 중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것이다. 여러분의 인생 그래프에서 영적인 그래프는 어떤 모습인가? 지난 만남들과 사건들에서 각자에게 주신 계시는 무엇인가? 혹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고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좌절감 또는 쾌락을 느끼며 자만하게 살고 있지는 않은가? 기독교 변증가 씨에스 루이스는 나는 해가 떴다는 것을 믿듯이 기독교를 믿는다라고 했다. 그것을 눈으로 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것에 의해 다른 모든 것을 보기 때문이다. 해가 뜨기 전까지는 침침하게 어렴풋이 보이지만 해가 뜨면 분명하게 풍경이 보이고 보지 못했던 저 멀리의 모습까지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의 경험이 때로는 아무리 파편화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물들이 상호 연결된 것으로 보이게 하는 큰 그림이 존재하는 것으로 표현했다. 나는 혼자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다. 나의 삶은 바울과 같은 전도자에게 물 한 잔 주기 위한 역할로 부름받은 역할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말이다. 나는 남들과 크게 특별하지 않은 삶을 살지만 하나님을 구주로 모시고 나의 할 일을 하며 살아가다가 언젠가 사막에서 물이 없어 죽어가는 전도자에게 물을 대접했는데 나는 비록 그때 알지 못했지만 물 한 잔으로 힘을 얻은 그가 많은 생명을 복음으로 구원하는 상상 말이다.
변변치 않다고 생각하는 나의 삶 속에도 분명 큰 그림이 존재한다. 이제는 각자의 개인적인 하나님의 계시를 넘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지구상의 사람들이 받은 하나님의 계시를 생각해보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의 계시를 한데 조합해봤을 때 그 계시들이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 바로 예수님이다. 계시가 예수님을 뜻한다면 그분이 원하는 꿈으로 계시는 연결된다. 곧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의 도구이자 동역자가 된다. 곧 선교는 각 시대의 각각의 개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와 은혜를 통해 여기까지 흘러왔다. 그렇다면 세계의 역사를 선교의 렌즈로 바라봐보자. 역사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꿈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패턴을 보게 된다. 이 역사의 패턴은 하나님의 꿈을 위한 강제적이고 비인격적인 패턴이 아니라 오히려 각자의 선택을 통해 각 사람들의 인격을 드러낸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과 역사를 이해하는 일과 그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선교의 순간 사이에 확고한 개념적 연결고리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